안녕하세요. 지난 5월 선보인 ESG워치 시즌1 재밌게 보셨나요? 많은 독자 여러분께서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더 빨리 시즌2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ESG워치 시즌2 첫 번째 주제는 택소노미예요. 최근 언론 보도에 EU 택소노미란 단어가 많이 등장하죠. 택소노미는 분류하다라는 의미와 규칙이라는 의미가 담긴 그리스어가 합쳐져 만들어진 단어인데요. 원래는 생물학 용어로 사용했으나 지금은 여러 분야에서 분류, 유형이란 의미로 확정해 쓰고 있어요. 여기에 녹색 산업을 뜻하는 그린을 결합하면 그린 택소노미, 즉 지구 환경을 생각하는 녹색 경제활동을 분류하는 행위가 되는 것이죠. 그린 택소노미는 유럽연합이 2020년 6월 처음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고 올해 2월 최종안을 확정 발의했어요. 2월에 발의안은 우리로 따지면 행정부가 만든 것이고 최근 뉴스에 나온 것은 우리나라의 국회격인 유럽연합의회에서 최종적으로 의결한 내용이에요. 그동안 논란이었던 원자력 천연가스도 몇 가지 조건을 달아 녹색으로 분류할 수 있다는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럼 택소노미에 대해 조금만 더 들어가 볼까요? 1. 택소노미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 전 세계 국가들은 탄소 중립을 선언하며 앞다퉈 법을 만들거나 친환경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그린워싱이라는 부작용도 나타나고 있어요. 예를 들어 태양광 같은 친환경 재생에너지 사업을 한다면서 숲과 생태계를 파괴하는 상황이라면 이건 친환경일까요? 아니에요. 그래서 그린워싱을 방지하고 진정한 친환경 투자처로 돈이 흘러갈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는 기준, 바로 그린 택소노미가 필요하게 된 것이죠. 2. 택소노미는 주로 누가 사용하나요? 주로 금융기관과 기업이 사용해요. 금융회사들의 자금이 정말로 친환경 녹색 경제활동으로 흘러가는지 택소노미를 통해 파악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녹색 채권이라는 이름이 진짜 녹색 경제활동에 투자하는 게 맞는지 따져보는 것이죠. 기업들도 이러한 금융회사의 자금을 투자받기 위해선 어떤 활동을 해야 하는지 그 기준을 택소노미를 통해 알 수 있어요. 3. EU 말고 우리도 택소노미가 있나요? 우리나라도 작년 말 한국형 녹색 분류체계, 이른바 K-택소노미 최종안을 발표했어요. K-택소노미는 전체적으로 EU의 그린 택소노미와 유사하게 구성하고 있는데요. 국제 동향이나 국가 정책, 이해관계자 의견, 사회적 공감대, 기술 개발 수준 등을 고려하여 2, 3년 주기로 보완해 나갈 예정이에요. ESG워치 시즌2 다음 편은 탄소 국경제로 찾아올게요.